보통 이제 남자 환자분들이 수술하려는 목적은 이제 이미지 개선. 남자 눈의 특징은 우선 일단 수술한 티가 많이 나면 안 돼요. 쌍꺼풀은 최대한 좀 작은 자연스러운 속쌍 느낌으로 유지하면서 그 수술이 핵심이 되겠죠. 안녕하세요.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남자 환자분들이 눈 수술을 하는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약간 여자 환자들하고 다른 목적 중에 하나가, 보통 여자 환자분들은 눈 수술하려는 목적이 좀 예뻐지고 좀 화려해지고 드라마틱한 변화, 그런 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제 남자 환자들은 좀 뭐 예뻐진다든지 드라마틱하게 눈이 뭐 왕방울눈처럼 되고 싶다든지 그런 경우는 사실 거의 드물고, 보통 이제 남자 환자분들이 수술하려는 목적은 이제 이미지 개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무리 남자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딱 처음 봤을 때 인상 자체가 피곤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, 그런 눈매라면은 아무리 남자라고 하더라도 사회생활 할 때 마이너스가 될 수 있겠죠. 딱 봤을 때 인상이 뭔가 좀 또렷하고 활기가 넘쳐있고 그런 인상이 더 낫지, 음, 뭔가 사람이 피곤해 보이는 인상이라면 암만 정말 내가 열심히 하겠다는 의욕이 있더라도 상대방은 또 그렇게 느끼지 않을 수 있겠죠. 뭐 이게 그럼 한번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두 분은 다 저한테 이미지 개선을 하기 위해서 오셨던 분들인데, 두 분 다 딱 봤을 때 인상 자체가 뭔가 활기차고 좀 그런 이미지라기보다 피곤해 보이고 잠도 못 잤나 뭐 그런 오해도 할 수도 있겠죠. 어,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두 분 다 보시면 알겠지만 눈이 뭐 크고 작고를 떠나서 검은 자가 많이 안 보이죠. 두 분 다 보면 검은 자만 절반 정도. 그나마도 지금 자세히 보면 눈썹이 좀 올라가 있죠. 이 얘기는 눈이 무겁고 좀 잘 안 떠지다 보니까 이만한 눈썹을 써서 그나마 이 정도 눈을 뜨는 거고, 그렇게 해도 잘 안 보이니까 뭔가 피곤해 보이죠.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마에도 주름살도 생기고 눈썹이 자꾸 올라가요. 그렇게, 그리고 또 첫 번째 분도 그렇지만 두 번째 분은 특히 눈꼬리도 처져 있고, 이런 인상이면은 상대방이 봤을 때 의욕 피곤해 보이는 눈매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환자분도 자세히 보면은 이제 검은 자가 많이 안 보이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눈썹을 많이 쓴다고 그랬죠. 그러다 보니까 전체로 눈이 또렷한 느낌이 떨어지는데, 이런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검은 자가 많이 보일 수 있게 눈 뜨는 걸 수월하게 만들어서 검은 자의 노출 정도를 늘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두 번째 이제 뭐 윗트임이나 뒤트임을 통해서 좌우폭을 확보해줘야 되는데, 이제 트임이라는 게 본인이 원한다고 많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, 이런 분들 특징이 이제 눈 안구뼈 자체가 작아서 틀 수 있는 공간이 많지는 않아요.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윗트임, 뒤트임 하면서 절개로 눈매 교정을 좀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눈이 한결 또렷해졌는데, 지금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뭐 쌍꺼풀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속상에 가깝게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만들어졌고, 올라왔던 눈썹도 내려온 것 같고, 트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보면 여기 앞머리 보이고 답답했던 게 조금 더 보이고 바깥쪽으로도 약간 길어졌죠. 그래서 눈이 보면 위아래로도 커지고 좌우로도 길어지고, 그렇지만 뭐 이분도 수술한 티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죠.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한도 내에서 좀 뚜렷한 눈매를 만들어줬던 케이스고, 두 번째 환자분도 뭐 비슷하죠. 짝눈도 좀 제법 있으셔갖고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눈도 검은 자도 작고 더 많이 처졌죠. 이런 경우 보통 이제 안면 비대칭 때문에 이제 짝눈인 경우가 많은데, 뭐 뼈의 골격의 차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쌍꺼풀 높이나 뭐 눈매 교정의 양, 트임의 정도를 통해서 좀 수술을 해줬습니다. 이분도 똑같이 이제 절개로 눈매 교정 해주면서 위트임 뒤트임을 통해서 수술을 해줬는데, 지금 보시면 한결 눈이 또렷해 보이고 시원해졌죠. 보면 뭐 쌍꺼풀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분도 트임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훨씬 더 시원해졌죠. 짝눈도 덜 짝눈처럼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인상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사람이 의욕이 있어 보이고 시원한 눈매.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남자 눈의 특징은 우선 일단 수술한 티가 많이 나면 안 돼요. 쌍꺼풀은 최대한 좀 작은 자연스러운 속상 느낌으로 유지하면서 대신 좀 검은 자가 많이 보이는 그 수술이 되게 힘이 되겠죠. 남자들이 선호하는 눈은 대부분 다 동그란 눈이 아니라 옆으로 길고 시원한 눈, 찢어졌다는 표현을 하는데, 좌우로 긴 느낌의 이제 눈을 만들기 위해서 뭐 윗트임이나 뒤트임을 통해서 좀 좌우 확보해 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남자들이 오히려 여자들보다 더 트임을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. 그래서 남자들이 원하는 시원한 가로로 긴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는 트임을 더 적극적으로 하되 자연스러운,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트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